안녕하세요. 한강 앵글러 개밥바라기입니다. 비가 오락가락하네요. 비가 오락가락해. 네. 오늘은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까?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까요? 아, 뭐가 투닥거리는데 제대로 물지는 못하고. 에이, 포기다 너는. 배스가 아닌 걸로. 화끈하게 땡기는 입질이 없을까. 아예 토독거리지 못하게 큰 웜을 갖다가 달아놔 버려야 되나. 아이고, 누가 지그헤드에다가 글러브웜을 담궈 보니까는 쏘가리 치는 사람인가. 뭐 어쨌든 간에 득템. 덩어리 안 물어. 어쩜 이렇게 반응이 없니?
입질이 들어왔다. 히트! 너무 오래 졌나? 히트! 으짜, 덩어리다. 아, 다가온다, 다가와. 다가와. 다가온다. 덩어리. 지금 덩어리가 힘겨루기 중이에요. 지금 원거리 서놨네요. 오, 4자 중반 이상이에요. 지금 힘겨루기 중인데, 아, 여기저기 치고 나가네. 또 치고 나가네. 버텨야 돼서. 너 자걸렸다. 계속 힘을 쓰네. 오, 4자 후반은 돼보여. 덩어리 잡았어, 덩어리. 제대로 관통은 됐는데 털리면 안 된다. 으짜, 잡았다. 우와, 런커 같아요. 이건 무조건 런커야. 이건 무조건 런커야. 바늘 꽂아 있는 거 보이죠? 이건 무조건 런커다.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네. 이거는 무조건 런커. 이유 불문하고 <laughs> 이거는 무조건 런커. <laughs> 입 다물어봐. 딱 런커네.
제 장비와 채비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L대, 그 다음에 울테 2000 CS인가? 하단 그렇다 치고 OLB monoline, 그 다음에 flicker worm down shot에 20m 지점에서 나왔죠. 그래서 원거리에서 나온 런커입니다. 챔질할 때 그 묵직함, 덩어리인 걸 직감했을 때 그 희열. <laughs> 제가 워낙 스피닝으로 finesse 하기 때문에 몸으로 느끼는 체감은 더하죠. 안전빵 베이트가 있는데도 스피닝을 고집하는 이유가 <laughs> 그냥 편하고 손맛 좋기 때문에. 지금 시간 5시 57분 됐네요. 네. 아, 수량 레포츠 먹었으면 점농어 좀 타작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한 30분만 놀다가 들어가야 되겠어요. 저녁 먹고 강아지 산책시키러 가야 돼. 아, 저녁 피딩 진짜.